이 코로나는 단순히 전염병을 일으키는 병균과의 싸움이 아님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을 놓고 싸우는 영적 전쟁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한두 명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영혼들이, 그 생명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단순히 우연으로 생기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터넷 신문을 보다 보니까 코로나 관련된 제목부터가 심상치 않은 증상이 나왔다고 해서 급하게 영상을 나-, 만들게 되었습니다. 조선일보 오늘 날짜인데요. 흡혈귀가 날 죽이려, 코로나의 또 다른 고통 환각, 이런 어, 제목이 있고, 부제로 미국 코로나 환자들 환각 망상 기억상실 등 섬망 증세 호소, 산채로 불타고 쥐가 돼 고양이에 먹히는 환각의 몸부림. 일단 내용부터가 어, 심상치 않은 어, 내용들, 그런 증상이 있는데요. 어, 여기 보면은 아까 읽었던 섬망이라고 하는 증상인데, 이 섬망이라는 것이 어떤 증상인지 잠깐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섬망이라고 해서 심한 과다 행동과 생생한 환각, 초조함과 떨림 등이 자주 나타나는 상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정의로는 섬망은 신체 질환이나 약물, 술 등으로 인해 뇌의 전반적인 기능 장애가 발생하는 증후군이다. 주의력 저하와 의식 수준, 인지 기능 저하를 특징으로 하며 그 외 환시와 같은 지각의 장애, 비정상적인 정신운동 활성, 수면 주기의 문제가 동반되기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그 어떤 정신적인 그 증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신문 기사를 자꾸 보면은 잠깐 보겠습니다. 끝없이 흡혈귀나 악마에게 쫓기는 환각에 시달린다. 사람 머리가 둥둥 떠다니고 누군가 거기에 못을 박아대는 것 같다. 치매 환자나 정신질환자들 이야기가 아니다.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들이 겪는 일종의 합병증이다. 악몽과 같은 망상, 환각과 기억 상실증 등을 포함하는 일명 코로나 섬망, 이 코로나의 또 다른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미국 뉴욕타임즈는 이십구일 몸이 바이러스에 맞서 싸우는 동안 정신은 산산이 부서진다는 제목의 기사를 일면에 실었다. 코로나 환자들이 호흡기 질환이 코로나 자체뿐 아니라 섬망 증세로 큰 고통을 받고 있다는 내용이다. 섬망은 노인성 치매와 비슷하게 망상으로 횡설수설하거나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는 일종의 급성인지 기능장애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좀 뒤로 가서 어, 어떠한 증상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타임즈가 전한 코로나 섬망 실태는 끔찍하다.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한 육십 대 남성 환자는 입원 중 가족과 영상통화 중 에이케이 사십칠이란 글, 어, 글씨를 휘갈려 써 보이더니 자기 목을 가리키며 쏴달라는 듯한 요구를 했다. 또 자꾸 사람 머리가 내 위에 떠돌아다니고 누군가 거기에 못을 자꾸 박는다는 말을 했다. 매사추세츠의 한 오십 대 남성은 집중치료실에 들어간 지 나흘 만에 왜 병실 바닥에 시신들이 널브러져 있느냐, 뱀파이어같이 생긴 여자가 날 죽이려 든다면서 의사에게 병실 밖에 총 든 사람이 날 쏘려고 하는데 방탄문이 맞느냐고 자꾸 물었다고 한다. 어, 내용들만 들어도 심각한 것 같습니다. 어, 킴 빅토리아는 이 여성은 집중치료실에서 자신이 산채로 불태워졌다가 크루즈 뷔페에 얼음 조각이 됐다가 갑자기 일본 실험실에 쥐가 됐다가 고양이에 물려 죽는 망상에 시달렸다. 괴로움에 몸부림치던 그는 호흡 치료기를 떼버리기도 했고 병상에서 굴러 떨어져 죽을 뻔했다고 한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코로나가 우리의 모든 것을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이 코로나의 시작은 영적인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어떤 전염병이라든지 신경과의 문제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 코로나의 공포에 억눌려 살 것인가, 아니면 악한 영과 싸우는 전사로 나설 것인가 선택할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싸워야 합니까? 첫째로 회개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자신의 은밀한 죄를 하나님께 내어놓으십시오. 용서를 구하십시오. 두 번째로 말씀에 근거한 약속의 말씀을 주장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구십일 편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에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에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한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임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약속은 어, 어떠한 것입니까? 이것은 사람과 사람의 약속이 아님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사람이 약속을 지키지 않을지언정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깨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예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약속을 하고 계약을 했냐면 동물을 반으로 쪼갭니다. 그리고 그 사이를 그 사람들이 지나가게 되죠. 이것은 어떠한 것을 의미합니까? 만약에 약속을 어기게 되면 이 처참한 이 동물처럼 이렇게 당신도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어, 엄청난 사실은 약속의 표징을 어, 보인 것이죠. 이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하는 약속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지금 전염병이 퍼지는 이 시대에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나한테 이러한 것들이, 우리 가족들한테 이러한 끔찍한 전염병들이 퍼지면 어떻게 되나, 그러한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거 생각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되고, 지금 아까 읽었던 시편 구십일 편 말씀을 읽으시되 단순히 그냥 글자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의미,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떻게 어, 계약을 했는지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이 구십일 편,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을 주장하십시오. 내 생각이 두려움으로 오지 않도록, 여기 육, 어, 육 절의 말씀처럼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한 두려움의 생각마저도 용납지 않으시는 겁니다. 엄청난 말씀의 약속이 우리한테 주어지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것을 내가 우리한테 피해를 보고 여러 가지 그 어떤 금전적이든, 어, 건강적으로 우리가 피해를 보기 때문에 단순히 그 코로나를 피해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이 땅에 남아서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가, 그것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단순히 목숨만 부지하고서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이 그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한테는 목숨을 내놓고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 목이, 어, 날아가는 그러한 지경일지라도 해야 될 그러한 사명이 우리에게 정말 가슴이 뛰어지는 그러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없다면 오늘 저와 이 코로나와 가-, 어, 관련된 주제로 나누고 있는데 이 영상을 끝까지 같이 나눴으면, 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책임져야 할 가족과 지역사회, 교회, 국가를 위해서 영적 전쟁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그릇의 크기를 하나님의 크기로 넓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가 생각나는 것들, 엄청난 그 하나님의 크기까지는 갈 수는 없을지라도 우리가 생각나는 사람들, 우리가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어, 예전에는 정말 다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메모장에다가 기도의 목록, 기도할 사람들의 이름들을 적어가면서 기도를 했었는데 저도 역시 다시 그런 것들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저도 같이 회복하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의 제목들을 써서 그것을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코로나는 단순히 전염병을 일으키는 병균과의 싸움이 아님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을 놓고 싸우는 영적 전쟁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한두 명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영혼들이, 그 생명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단순히 우연으로 생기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의 나약한 믿음 생활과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던 믿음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에 걸리지 않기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당신과 저의 생명을 놓고 벌어지는 치열한 영적 전쟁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 땅의 것들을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나그네 인생을 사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 날은 심판의 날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두려운 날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불로 심판하는 날입니다. 그 날이 두려운 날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시작하는 날이 되기 위해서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훈련되어져야 합니다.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짧은 간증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수년 전에 인천에 출장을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일을 마치고 버스터미널까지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탔고 초행길이라 길을 유심히 좀 살펴보고 있었는데 버스에서 전화가 와서 통화를 하고 있었지요. 그 와중에 버스를 갈아탔어야 되는데 전화 통화 때문에 깜빡 잊고 잘못 내리게 되었습니다. 길도 잘 모르고 해서 그냥 택시를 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 생각을 하고 나서 그때 문득 이곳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택시를 타면 무조건 전도하는 부흥회를 했었기 때문이죠. 어, 택시 안은 전도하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강한 느낌이 들었었죠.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어, 택시가 보였습니다. 택시를 타고서는 그분께 간단한 인사를 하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가 살아오면서 사업을 하면서 망하게 된 어, 배경과 그 과정 중에 만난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저는 타지에서 온 사람입니다. 제가 앞으로 사장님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그러하기에 제 안에 있는 진짜인 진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가끔씩 그 기사님을 보게 되었는데 그분이 제가 전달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도착지가 거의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사장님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싶은데 괜찮으시겠냐고 여쭈었더니 좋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한 손으로 그분의 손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 하늘을 향했습니다.
하나님, 이 짧은 시간에 제가 만난 하나님을 전했습니다. 이 사장님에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시고 죄악된 삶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뀌는 위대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나만 구원받으면 된다는 내 가족, 내 사업, 내 교회만 잘 되면 된다는 사고에서 벗어나십시오. 생명을 전해야 내가 사는 것입니다. 코로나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자신의 죄를 긴급하게 예수 그리스도께로 드리십시오. 그 죄는 악한 영들이 당신에게 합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구멍이기 때문입니다. 그 구멍을 메우기 위해서는 예수의 보혈의 피밖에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아직까지 당신이 미워하거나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당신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통은 육체적 고통과 더불어 모욕적이고 능멸하며 수치스러운 온갖 더러운 것들과 저와 당신을 위해서 기꺼이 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저를 위해 하나님의 수많은 아들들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희생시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이신 외아들을 던져주신 것입니다. 나를 위해 올인한 것입니다. 나를 위해 전부를 던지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예수님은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다면 당신은 용서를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코로나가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에 두려워 떠는 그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예수의 보혈의 피의 능력을 주장하시고 말씀드린 시편의 말씀을, 에베소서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그 말씀은 약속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고 주장하시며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능력의 하나님, 영광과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의 존재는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와 바꾸신 인생이며 가치 있는 존재임을 기억합니다. 코로나 따위에 떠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영적 전쟁의 최전방 최전선에서 싸우는 영적 전사가 되길 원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핍박과 환난이 올지라도 세상을 이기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게 하셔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꾼 이 위대한 하나님의 전사로 사는 인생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